오늘은 자, 미적분 1. 자, 먼저 페이지 98쪽 79번에 보면 유제 확인 체크 79번에 보면 거기에 있는 문제부터 풀어줄게. 자, x가 a에서 연속일 때 fx와 gx가 그랬을 때 항상 연속인 것을 골라라 그랬는데 기역은 뭐라고 써있어? 2 곱하기 fx. 여기 덧셈, 뺄셈, 곱셈에 대해서 얘네들이 그 점에서 연속이면 덧셈, 뺄셈, 곱셈에 대해서는 모두 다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그냥 무사 통과야. 얘는 연속일 거고, 니은은 fx 플러스 fx분의 gx가 있는데, 자, 이런 꼴에서 항상 연속이라고 했는데 이건 단 여기에 지금 뭐가 없니? 나누기 할 때가 문제야. 나누기 할 때가. 더하기 빼기 곱하기는 상관이 없는데 나누기 할 때가 문제야. 나누기가 뭐가 문제냐면 얘가 만약에 limit x를 a로 보냈을 때 얘가 만약 0으로 가는 fx라면 그럼 이 분모가 뭐가 돼버려?
0.
분모가 0이 되면 얘는 뭐 정의가 되지 않는단 말이야. 다시 말해 무한대나 뭐 마이너스 무한대 이런 형태로 가기 때문에 얘가 뭔지 몰라. 그래서 계산을 뭐 정확한 값을 계산해야 되는데 분모가 0이면은 안 되는데 문제에서 지금 fx limit x를 a로 보내는 fx가 0으로 가지 않는다라는 말이 없어 지금. 그지?
네.
어디를 눈 씻고 봐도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는 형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되는 건 아니야.
0이 아니라고 하면 맞아요.
0이 아니라고 하면 되는 거야. 만약 이렇게 단 limit x를 뭐 a로 보낸다고 했으니까 fx가 0이 아닌 놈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건 맞는 말이야. 근데 이 말이 없어서 이건 지금 이것 때문에 틀려. 니는 분모가 0이 될 수 있어서. 자, 디귿은 자, 마찬가지 fx의 제곱인데 제곱은 뭐 곱하기니까 fx 곱하기 fx니까 얘네들 뭐 x를 a로 수렴한다면 얘도 x는 a로 수렴한다면 x를 a로 보낼 때 수렴한다면 얘 알파로 수렴한다, 알파로 수렴한다. 곱하기 하면 돼. 상관없는 거지. 이것도 상관없는 거고. 동그라미 두 번 쳤네. 다음 리을이 문제거든. 뭐 다른 거는 얘는 뭐 그냥 기본적인 개념이니까 분모가 0만 되지 않는다는 말이 있으면은 뭐 되는 건데 연속인데 얘는 그런 말이 없어서 틀린 거고 나머지 곱하기나 더하기 빼기 그런 게 상관없는데 리을이 문제야. 리을 합성함수는 안 했었거든. 그래서 우선 기본적으로 안 돼. GFX. 왜 그러냐면